중심선에 해당되는 거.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제품 형상 파악이 돼서 눈에 들어와요. 그럼 도면 분석 일 차 된 거예요. 그 다음에 내가 이 형상에 대한 치수를 알고 싶어요. 치수. 그럼 치수값을 그대로 읽으시면 되는 거예요. 그 위치 치수값을. 그러면 도면 분석 끝난 겁니다. 어, 하나도 어려운 게 없어요. 근데 이런 거는 되게 단순하게 눈에 훅 들어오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배우시게 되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거 솔직히 책에 있는 도면은 뭐 어렵지 않지만 백이 페이지 보시면 백이 페이지 보세요. 내경이 없어서 좀 되게 단순한데 백이 페이지 같은 게 우리가 앞으로 깎을 도면인데 점점 좀 복잡해져요. 형상이. 백이 페이지, 뭐 백 페이지, 구십팔 페이지 보시게 되면 그 이런 걸 딱 처음에 봤을 때, 어, 되게 이제 난처해지는 거예요. 어디부터 해야 되지? 나는? 뭐 그런 식으로. 근데 처음에 시작은 도면 분석입니다. 그리고